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갱선장입니다. 오늘 팔월 이십오일 수요일 정기 점검, 그러니까 패치를 통해서 여러가지 좀 편의성, 이런 게 편해진 내용들이 많이 있는데요. 오늘 잠깐 짧게 그 내용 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각인인데요. 로아온 미니에서 이제 예고했던 대로 각인이랑 보석이 장착하는 형식으로 바뀔 거다 이렇게 말을 했었는데, 지금 게임에 들어와 보시면 이렇게 저는 각인이 세 줄만 적용되어 있더라고요. 이게 좀 당황할 수 있는데, 반지에 원래 저희가 끼던 여기에 있던 각인 전문가를 통해서 반지에다 각인 부여를 했었는데 이게 이제 장착 형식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면서 각인 전문가 엔피씨도 사라졌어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장착하느냐, 장비에 갑니다. 그럼 왼쪽에 장비 탭을 보면은 아래에 이 플러스 두 개가 생겼어요. 그래서 여기 클릭하시고 그럼 각인 효, 각인 창이 나오죠. 그래서 우클릭해서 저는 같은 경우는 바리케이드 십이 포인트 전각 읽은 걸로 부여할 수 있고요. 또 반대쪽에다가 진화유산을 부여를 할 건데, 이게 그냥 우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바뀌어요. 이게 어떤 개념이면은 악세 왼쪽 오른쪽이랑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Alt 우클릭을 누르셔서 반대쪽에다 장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시고, 또 다른 한 가지는 이제 각인이죠. 아, 보석이죠, 보석. 보석도 이제 원래는 액세서리에 끼는 거였는데 이게 보석을 보석 자체로 이렇게 장착하는 창이 생겼습니다. 그냥 원래 껴져 있던 게 여기 그대로 들어, 들어가 있긴 할 거예요. 근데 이게 순서가 뒤죽박죽일 수가 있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다 빼보면 뭐 이런 상태가 되는데, <clears throat> 여기서 저는 이제 제일 위에 싱크 스킬을 먼저 넣고 그 다음에 뭐 레이드 미사일 하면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쌍으로 보기가 이제 편해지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보기 편하게 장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로아온 미니에서 예고되었던 편의성 개편이 이루어졌고요. 자, 이제 또 다른 가패치, 이번 주 가패치 하나는 우리가 페이튼 삼 종 에포나라 그러죠. 여기 맨 뒤에 가면은 있는 하나는 제가 지금 클리어를 했는데 돌파석을 주는 에포나 삼 종을 저희가 하잖아요. 이 중에서 킨세라의 위령제라고 하는 이 퀘스트가 있는데, 우리가 이거를 원래 이렇게 사람이 캐고 있으면은 못 캤잖아요. 이제 이거를 캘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다른 사람이 캐고 있어도 저도 옆에서 캘 수가 있습니다. 이제 각각 개인별로 카운트가 되고요. 다만 한 가지 이제 주의할 점은 여기 이제 머리가 있고 다리가 있어요. 전에는 아무거나 세 개를 캐면 됐는데 얘는 이제 다리였죠. 파수꾼의 다리인데 여기 가보시면 이렇게 머리가 또 있어요. 이렇게 다른 종류로 한 개씩만 캐주면 킨세라의 위령제를 쉽게 클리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유저의 편의성을 정말 생각해주는 그런 패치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다음은 이제 우리 신규 클래스 소서리스인데, 얘가 위상도약이라는 기본 그 회피기를 가지고 있잖아요. 스페이스바. 이게 원래 육 미터였는데 팔 미터로 바뀌었다 그럽니다. 안 그래도 좀 이동기가 너무 짧지 않나, 이게 나름 원거리 캐릭터인데 이동기가 너무 짧아서 좀 당황했는데 지금 이만큼 움직인다. 원래는 여기서 이 정도밖에 이동 못했는데 여기서 이 정도까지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줘요. 다시 한번 써볼게요. 자, 이 정도까지. 이렇게 해서 소서리스가 이동기가 더 편해졌다. 여기까지 볼 수 있고, 또 이제 <clears throat> 나머지 업데이트 패치 내용을 조금 보면은, 자, 군단장 레이드 중에서 뭐 다른 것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아브렐슈드 이 삼 페이지에서 별, 이게 별 패턴이 되게 좀 힘들었거든요. 그게 쉽게 파괴가 가능하게 체력이 좀 낮아진 것 같고, 그리고 파괴 가능 시간도 소폭 증가되었다고 해요. 그리고 악몽 색상 뭐 또 더 눈에 잘 띌 수 있게, 이거 진짜 보기 좀 알아보기 힘들었거든요, 색깔이. 이런 내용도 있고, 데자뷰 난이도도 완전 대폭 완화됐고요. 난이도가 엄청 쉬워져서 이제 좀 깨기 다들 수월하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고, 네, 가디언 토벌도 이그렉션, 흑야의 호, 또 아르고스 난이도 전부 다 난이도가 한, 완화가 되어서 이제 새로 입문하신 뉴비 유저분들도 어, 좀 더 수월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 외에도 이제 여러가지 패치가 있으니까 그 나머지는 한 번씩 업데이트 내역 안내를 통해서 공지사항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팔월 이십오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